그거아세요? 연희기 좀 뺐어요. 목사님 설교 빨리 끝남 기분이 좋아져요. 오, 그거아세요? 저 텀블러 200개나 있어요. 목사님이 우리 보고 야시장 준비하래요. 오, 에어컨 켜고 이불 완전히 덮으면 누리죠 두 가지 쾌락. 저는 매일 아침에 꼭 카메라 세팅해두고서 정수리 중앙 향해 놓고 사진 찍는 습관 있죠. 구약 39권, 신약은 27권. 형규 형이 좋아하는 단어는 임플란트입니다. 그거아세요? 병원에서 쓰는 소변줄 이름은 폴리입니다. 동일지진 3개 붙었고 하와이안 피자 캐나다에서 만들었죠. 제가 또 트로트를 기가 막히게 부릅니다. 우리 목사님 덩치 크세요. 오늘 아침 귀파고 ADBC 예수님 탄생 기준으로 정해져 있죠. 오늘 딸기 4개 먹었어요. 원래 5개였는데 한 개는 딸기 씻어주신 어머니가 드셨죠. 둘째 딸인 다온이는 목사님 닮아 귀여워요. 추모할 때 상의는 입고 있지만 하의 실종이에요. 그거아세요? 저는 기도할 때 주여 부르짖어요.
주여.
가오나시 닮은 김이네 날개 달린 박재성. 내 여친이 어디 간지 모르겠네요. 자로가 아빠 된대요. 저는 모태신앙이에요. 저도 하나 말해볼게요. 공미영은 미인이다. 영원히 영상 박제 된다.